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한국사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9번째 시간으로 동아시아 국제질서의 변화와 조선의 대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조선은 태조 때 정도전을 중심으로 요동 정벌이 추진되며 명과 긴장관계가 형성되었으나 태종 이후 선진문물 수용 등을 위한 실리 외교를 추진, 친선관계를 유지하게 되었고, 여진족에게는 국경지대에 무역소를 설치하여 교역 허용, 여진족 귀순 장려 등의 회유책, 세종 때 사군 육진 개척 등의 강경책을 동시에 썼고, 일본에게는 쓰시마섬 도주의 요청으로 창원 진해의 제포, 부산 동래의 부산포, 울산의 염포 이렇게 3포를 개항하여 제한된 범위 내에서 교역을 허용하는 회유책과 세종 때 이종무가 왜구의 소굴인 쓰시마섬을 토벌하는 등 강경책을 동시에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1510년 삼포 왜란과 1555년 을묘 왜변 등 조선과 일본의 갈등이 심화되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 일본의 중세에서 근대에 이르기까지 영지를 소유하였던 영주인 다이묘의 불만을 밖으로 돌리고자 대륙 침략을 구실로 1592년 조선을 침략, 임진왜란이 발발하였는데 부산진 동래성이 함락되고 충주 방어선이 붕괴되는 등 전쟁 초기 조선군의 잇따른 패배로 한양이 점령되고 선조가 의주로 피란하게 되었으며 명의 지원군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후 이순신이 이끄는 수군이 일본군보다 우수한 성능의 배와 무기를 이용, 옥포, 사천, 당포, 한산도 등에서 승리하며 서남의 제해권을 장악, 전라도 지방을 수호하고 일본군의 보급로를 차단하였고, 전국 각지에서 곽재우, 고경명, 서산대사, 사명대사 등의 의병과 승려들이 익숙한 지리를 활용하여 적은 병력으로 일본군에게 타격을 입히는 등의 활약을 펼치게 되는데, 이러한 활약과 더불어 조명연합군이 평양성을 탈환하고 권율이 행주에서 큰 승리를 가져오는 등 전세가 역전, 명과 일본 사이에 휴전회담이 진행되게 되고요. 휴전 협상 중 조선은 무기를 정비하고 훈련도감을 설치하며 군사를 정비하였는데, 휴전 협상이 결렬되며 1597년 일본군이 재침략하는 정유재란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에 이순신이 명량에서 일본군을 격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하며 일본군이 철수하게 되고, 이순신이 노량에서 일본군을 격파, 1598년 임진왜란은 종결되게 됩니다.
임진왜란 이후 조선은 인구가 감소하고 국가재정이 약화되었으며 임진왜란 때 구원병을 보낸 명의 신종을 기리기 위해 조선 숙종 때 사당인 만동묘를 건립하는 등 명을 숭상하는 관념이 확대되었고, 여진은 명의 쇠퇴를 틈타 급속히 성장하여 1616년 후금을 건국하였으며, 일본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 막부를 설립, 조선의 도공 등을 통해 문화가 발전하였으며, 왜란 이후 에도 막부의 요청으로 국교를 정상화하며 대규모 외교 사절단을 파견하는 등 동아시아의 국제 질서가 변화하게 됩니다. 이때 광해군은 토지개간, 토지대장, 호적정비, 각 집마다 토산물을 징수하던 공납을 토지 결수에 따라 쌀, 포, 동전 등으로 징수한 대동법의 실시와 같은 전후 복구정책과 명의 지원군 파병 요청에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외교를 주요 정책으로 삼았고요. 1623년 서인이 광해군의 도덕적이지 못한 행동을 구실삼아 광해군과 북인 세력을 몰아내고 인조를 왕으로 추대한 인조 반정 이후 서인이 정권을 잡고 광해군과 달리 친명 배금 정책을 취하게 되는데, 명군이 평안도 가도에 주둔하자 후금이 이를 제거하고자 조선을 침략, 1627년 정묘호란이 일어나게 되고 조선이 항전하였으나 후금에게 패배, 화의가 성립되게 됩니다. 또한 후금이 조선의 군신관계를 요구, 척화파와 주화파의 갈등이 발생하였는데, 척화파의 우세로 조선이 군신관계를 거부하며 1636년 청이 조선을 침략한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항전하였으나 청과 계속 싸워야 한다는 주전론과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 항복해야 한다는 주화론이 대립, 대신들의 의견이 주화론의 입장으로 기울며 인조가 삼전도에서 항복, 청과 군신관계를 체결하게 되고요. 이후 청과는 표면적으로는 4대 관계를 유지하였으나 내부적으로는 중화를 존중하고 오랑캐를 물리친다는 존화양의의 성리학적 세계관의 북벌운동이 추진되었는데, 17세기 치욕을 씻고자 청을 정벌하려는 목적으로 전개, 효종 때 송시열 등을 중심으로 가장 활발하게 추진되었습니다. 이에 반해 연행사를 통한 청의 발전상을 소개하는 것을 계기로 18세기 부국강병을 위해 청의 문물을 수용하자는 북학론이 대두되게 되고요. 또한 만주 일대에서 생활하는 조선인이 늘어나자 조선과 청 사이의 국경 분쟁이 발생, 이를 해결하고자 숙종 때 조선과 청 사이의 국경을 정하기 위해 백두산 정계비를 세웠는데, 서쪽은 압록강, 동쪽은 토문강을 경계로 한다는 내용이 돌에 새겨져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1번 가전쟁이 끼친 영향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이삼평은 갓대 일본에 잡혀간 도공으로 이후 잡혀간 지역의 도자기 발전에 이바지하였다. 이삼평이 일본에 잡혀간 도공이고 이후 잡혀간 지역의 도자기 발전이 됐다는 내용에서 가가 임진왜란임을 알 수 있는데요. 임진왜란은 조선, 명, 일본이 참전한 동아시아의 국제전으로 전쟁을 전후하여 동아시아 정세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그중 조선에서는 일본군에 의해 살상과 기근, 질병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으며 농경지가 황폐화되었어요. 또한 토지대장과 호적의 상실 등으로 국가재정이 궁핍해졌으며 약탈과 방화 등으로 수많은 문화재가 소실되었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면 1번 북학론이 재개되었다. 두 차례 호란을 겪고 난 18세기의 상황이니까 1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죠. 2번 연행사가 파견되었다. 병자호란 이후 청해 연행사라는 사절단이 파견되었으므로 2번도 정답이 아닙니다. 3번 사군과 육진지역이 확보되었다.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없죠. 조선 전기인 15세기 여진과의 관계에 해당하니까. 4번 조선의 농경지가 황폐화되었다. 이것이 정답이죠. 5번 부산포, 제포, 염포의 항구가 개방되었다. 이것은 15세기 계해약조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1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의 상황이 나오게 된 계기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도원수 강홍립에게 하유하였다. 당초 요동으로 건너간 군사 1만 명은 양서의 정예병만 선발하여 단속하고 훈련하였으므로 장수와 병졸들이 서로 익숙하니 지금에 와서 경솔히 바꾸는 것은 곤란하다. 명나라 장수의 말을 그대로 따르지만 말고 패하지 않을 방도를 강구하는 데에 힘을 쓰라. 광해군 일기. 자료에서 도원수 강홍립에게 내린 명령인 점, 명나라 장수의 말을 그대로 따르지만 말라는 내용, 자료의 출처가 광해군 일기인 점 등을 통해 해당 내용은 광해군의 중립외교임을 알 수 있는데요. 후금이 명을 공격하자 명은 조선의 원군을 요청하였고 광해군은 강성해지는 후금과의 직접 충돌을 피하기 위해 원군을 파견하되 상황을 봐서 판단하라는 명을 내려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외교 정책을 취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인조반정이 일어났다. 이것은 잘못됐죠. 광해군을 몰아낸 인조반정 이후 집권한 서인은 친명 배금 정책을 폈습니다.
2번 명이 조선의 원군을 요청하였다. 이것이 정답이죠. 3번 청이 조선의 조공을 요구하였다. 이것은 잘못됐어요. 병자호란 이후의 내용이니까요. 4번 조명연합군이 일본군을 물리쳤다. 이것은 임진왜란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잘못됐죠. 5번 청이 조선의 군신관계를 요구하였다. 이것은 병자호란 직전의 상황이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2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정권 안정을 도모하고 대륙 진출의 야욕을 이루기 위해 조선을 침략하였다. 가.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하여 외세에 맞서 싸웠지만 결국 굴복하고 말았다. 자, 자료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했다는 내용을 통해 이는 임진왜란이 발발한 상황임을 알 수 있고, 다음으로 인조가 남한산성으로 피신하였다가 굴복한 내용을 통해 이는 병자호란에서 조선이 패배한 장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가는 임진왜란 발발부터 병자호란이 발생한 시기 사이에 해당하는데요. 임진왜란 이후 조선에서 광해군이 토지대장을 정비하고 대동법을 실시하는 등 전후 복구에 힘썼으며, 왜란 이후 세력이 커진 후금은 정묘호란을 일으킨 후 조선정부와 화의를 맺고 돌아갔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기역, 삼포왜란이 발생하였다. 이것은 중종 때의 사실로 임진왜란 이전 시기에 발생하였으니까 정답이 될 수 없고요. 니은, 대동법이 처음 실시되었다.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있죠. 디귿, 조선이 연행사를 파견하였다. 이것은 병자호란 이후 청해 연행사를 파견한 내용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어요. 리을, 조선과 후금이 화의를 맺었다. 이것은 정답이 될 수 있죠. 그러므로 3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니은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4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나 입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가, 우리나라는 실로 명신종 황제의 은혜를 입어 임진왜란 때 나라가 이미 폐허가 되었다가 다시 보존되고 백성이 거의 죽었다가 다시 소생하였습니다. 비록 창을 들고 죄를 문책하며 중원을 쓸어 말끔히 우리 신종 황제의 망극한 은혜는 갚지 못하더라도 혹 국경의 문을 닫고 약속을 끊으며 이름을 바르게 하고 우리 의리의 원만함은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나, 청이 천하를 차지한 지 100년이 지났다. 여기에 사는 사람들을 모조리 오랑캐라 하고 중국의 법마저 폐기해버린다면 크게 옳지 않다. 진실로 백성에게 이롭기만 한다면 그 법이 비록 오랑캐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성의는 취할 것이다.
가는 명신종 황제의 은혜를 입었다고 한 점, 창을 들고 중원을 쓸어야 하는데 하지 못하고 있으며 명과의 의리를 지켜야 함을 강조하는 내용을 통해 호란 이후 북벌론의 입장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오랑캐에게서 나왔더라도 성인은 이를 취해야 한다는 내용을 통해 북학론의 입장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1번 가. 왜란 이후 전후 복구 과정에서 제기되었다. 이것은 광해군의 전후 복구 사업에 대한 내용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고요. 2번 가. 패전의 책임을 피하려는 북인의 지지를 받았다. 이것도 정답이 될 수 없죠. 호란 당시 집권 붕당은 서인이었어요. 3번 나. 존화 양의의 성리학적 세계관을 보여준다. 이것도 잘못됐죠. 북벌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4번 나. 청의 사신으로 오간 실학자의 입장을 나타낸다. 이것이 정답이죠. 북학론은 18세기 청의 사신으로 오간 실학자들을 중심으로 제기되었으며 청을 무조건 배척할 것이 아니라 앞선 문물을 받아들여 국가 발전을 이루어야 한다는 주장을 폈어요. 5번 가나. 호란 과정에서 두 입장이 논쟁을 벌였다. 이것은 잘못됐죠. 호란 과정에서 논쟁을 벌인 입장은 척화론과 주화론입니다. 그러므로 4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한국사 9번째 시간 동아시아 국제질서의 변화와 조선의 대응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